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정말 가까운 위치에 있는 유니티 교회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직선거리로 한 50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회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나치는 건물인데요. 한국에서는 많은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랜만에 날씨도 좋고 점심시간에 바람도 쐴 겸 해서 여러분들에게 유니티 교회를 잠시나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유니티 교회, 유니티 템플이라고 하는 건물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설계한 교회 건물인데요. 라이트의 작품 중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건물이기도 하고요. 교회 건축 양식에 있어서도 역사적으로 중요한 가치가 있는 건축물입니다. 이 건물은 1905년부터 지어지기 시작해서 1908년에 완공된 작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지금은 철근 콘크리트가 흔한 재료지만 당시에는 흔히 사용하고 있지 않던 재료였기 때문에 이 철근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구조와 디자인을 더불어 표현한 최초의 건축물이라는 평을 받고 있고요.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최초의 근대 건축물로 평가받고 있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교회 건축 역사에 있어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는 이유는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교회는 고딕 양식을 기초로 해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교회 건축 양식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이 유니티 템플이 지어지고 한참이 지난 1920년대, 그러니까 세계 1차 대전이 끝나고 난 뒤였기 때문에 이 1905년에 지어진 이 건물은 그 시대에서는 상당히 혁신적인 디자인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이스 설리반이라는 건축가를 참 좋아하는데요. 그가 했던 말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라는 말입니다. Form follows function이라는 말인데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스승도 바로 이 루이스 설리반이었기 때문에 라이트도 기본적으로 이 개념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건축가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도 보시는 것처럼 창문이 건물의 윗부분에 채광을 위해서 작게 있는 것을 제외하면 모든 면이 콘크리트 벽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교회 건물이니까 외부의 소음이나 환경에 영향을 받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세히 보시면 이 콘크리트 외벽이지만 이렇게 자갈 같은 것들이 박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단순히 콘크리트로만 마감하지 않고 자갈 같은 재료를 섞어서 콘크리트만의 차갑고 투박한 어떤 그런 느낌을 줄여주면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내부까지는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실내 영상은 없지만 그래도 2년 전에 들어가서 찍은 사진을 몇 개 오늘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실내 부분도 촬영해서 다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바로 건물의 가운데에 배치되어 있는 예배당 사진입니다. 실내 레이아웃은 정사각형에 가까운 형태고요. 보시는 것처럼 3면에 앉을 수 있는 자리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모든 곳에서 가운데 설교단, 그러니까 무대 부분에 가깝게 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이 천창과 벽의 상부에 있는 창문을 통해서 빛이 실내로 자연스럽게 투영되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인 건물처럼 측면 부분에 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실내가 밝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예배당을 주변으로 사면에는 이 단차를 두고 이동할 수 있는 통로와 여러 개의 방들이 있었고요. 사진에서 보시는 설교단, 그러니까 무대 뒤편에도 작은 방들이 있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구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교회 건물이기는 하지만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공간을 잘 배분하고 가변성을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저도 2년 전, 그러니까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에 제 아이가 이 자선 연주회에 참여하게 돼서 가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예배가 아닌 여러 다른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는 점 또한 아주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19년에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유니티 템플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옥팍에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유명한 건축물이 모여 있는 곳이 있는데요. 다른 건축물들도 조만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